모두함께 국민운동본부에서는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상점주와 소비자가 동시에 만족하는 모두배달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모두함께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모토로서 비싼 수수료와 독일로 넘어간 배달시장을 상점주에게 돌려 실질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운 날씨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모두함께 경상북도 어, 지역회장을 맡고 있는 손득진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서민 아이티 배달 시장이 어, 구십 퍼센트가 독일 자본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모두 배달은 국내에서 최고의 시스템을 자부합니다. 수수료도 물론 저렴하지만 상점 전화번호가 노출이 되며 상점 홍보, 광고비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문자 위치순으로 내 상점이 노출되며 프랜차이즈, 변호사, 법률 서비스 등 다양하게 무료 지원합니다. 예, 모두 함께의 모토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모토로서 대한민국 국민이 참여하는 사랑 실천 운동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참여하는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여 예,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예, 모두 함께는 상상을 초월한 기업입니다. 이 모두 배달을 첫 단추로 쇼핑, 수출, 교육, 광고 등의 다양한 사업으로 서민이 잘 사는, 나아가서 대한민국 국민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 것입니다. 모두함께 앱이 곧 전 세계를 점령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사랑 실천 운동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모두배달이 팔월 십오일부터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발표하고 전국의 회원들은 모두함께를 홍보하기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가맹점을 모집하고 있는데 이 퍼센트의 수수료는 기본이고 가입비가 없으며 법률 서비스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소비자에게도 혜택을 제공하는 특별한 정책이 기대됩니다.